오늘은 이러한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생각을 정리했는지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FDA CRL 2차 통보, 그 후 주가 하락, 투자자들이 느끼는 불안감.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악재와 주가 하락에 집중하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이러한 상황에서 악재와 주가 하락의 이유에 집중하고 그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 헤매곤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과거의 문제에 매몰되기보다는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시기 전에 반드시 자체적인 조사와 학습을 수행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HLB 종목 투자는 큰 변동성을 동반할 수 있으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함을 알립니다. CRL을 받았고 CRL의 내용은 항서제약 캄렐리주맙 CMC 상황이고 회사는 5월 재승인 신청, 7월 재승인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건 개인 투자자가 어떻게 해볼 수 없는 부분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핵심 정보를 바탕으로 투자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회사는 긍정적인 방향의 목표를 우선적으로 시장에 전달하는 경향이 있는 만큼 발표를 그대로 믿기보다는 잘되면 5월 신청, 7월 재승인이지만 FDA의 의견 교환, 미팅 절차 등을 고려하여 보수적으로 1개월 정도 더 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또한 클래스 2를 감안하여 12월까지도 보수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좋겠네요. 그리고 업데이트되는 내용을 파악하는 정도까지 팩트만 확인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욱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한 발짝 물러서서 전체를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FDA로부터 CRL을 받았고 주가가 크게 하락했으니 모든 것이 끝난 것일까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투자한 이유와 핵심 가치가 현재 시점 훼손이 있는지 어떻게 되었는지 판단해 봅니다. 자, 하나씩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DA의 CRL 2차 통보 완전히 거절되고 끝난 것일까? FDA의 공식 입장은 리보세라닙은 캄렐리주맙과 병용했을 때만 안정성과 효능을 입증하였기 때문에 캄렐리주맙이 승인 요건을 갖출 때까지 승인을 보류한다는 입장입니다. 즉, 신약이 안정성과 효능이라는 핵심 요소가 나빠서가 아니라 보완하여 승인 요건을 갖추면 된다는 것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FDA 입장을 재해석하면 캄렐리주맙이 승인 요건을 갖춘다면 승인해줄 수 있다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FDA 통계에 따르면 CRL을 받고도 재신청한 약물의 90%는 결국 승인이 됩니다. 단 여기서 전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보완이 가능하고 재신청을 했을 경우에 한해서라는 것입니다. CRL을 받았더라도 약물이 우수하고 보완이 가능한 문제라면 결국 승인을 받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안정성과 효능에 대해서는 이미 임상 데이터로 검증되었으며 FDA에서도 지적한 부분이 없는 것이 팩트입니다. 보완해야 할 것은 항서제약 캄렐리주맙 생산시설 CMC 사항입니다. 이것이 보완 가능하다면 CRL을 받고도 재신청한 약물의 90% 승인 확률에 속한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악재와 주가 하락이 나오면 HLB 회사와 항서제약을 의심하고 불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보완 불가능하고 항서제약이 의지가 없어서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판단을 하는 것이 합리적인 판단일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엘레바와 항서제약 모두 FDA 출신 전문가가 있으며 특히 항서제약은 FDA CMC 심사관 출신 전문가를 영입한 상태입니다. 그들 모두 큰 문제가 아니라는 입장이며 보완 가능하다는 입장이긴 합니다. 이후 FDA가 CRL에 명기한 지적사항에 대한 상세사항을 접수한 후 다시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HLB, 항서제약 모두 보완이 충분하였다고 판단하였으나 FDA의 시각에서 무엇이 만족하지 않았는지, 빠르게 보완 가능한 것인지, 시간이 필요한 것인지 파악하면 되는 문제이지 보완이 아예 불가능하다고 판단 내리는 것은 비합리적입니다. 그리고 항서제약의 의지에 대해 불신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언급하였지만 항서제약은 중국 약가 인하 정책으로 자국 내 시장에서 성장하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어 글로벌 진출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만약 그들이 회사 성장을 하지 않겠다고 판단했다면 의지가 약한 것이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기업이 그러한 판단을 하는 것이 합리적인 판단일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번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이 FDA 승인을 받는다면 항서제약에게 큰 이익이 없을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FDA 승인을 받게 된다면 간암 1차 치료제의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뿐만 아니라 FDA 승인을 받은 자사의 캄렐리주맙에 대한 적응증을 FDA 승인 약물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수월하게 확장해 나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즉 항서제약에게도 아주 큰 이익이 확실히 예상되는 이번 FDA 승인에 의지가 없다고 판단하는 것은 논리적으로 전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항서제약의 경영자라면 FDA가 지적질을 하니까 그냥 하지 말고 대충 해라라고 지시하겠나요? 그러한 경영자 마인드라면 지금의 중국 1위 제약사로 성장할 수 없었을 겁니다. 결론적으로 항서제약은 자신에게 큰 이익이 되는 금번 FDA 승인 과정에 협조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왜 FDA는 이렇게 CRL을 발행했을까 고민해 보았습니다. 약물의 안정성도 확보되고 효능도 좋고 HLB와 항서제약이 보완사항을 충분히 보완했다고 했는데도 왜 FDA는 CRL을 발행했을까 고민해 보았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런 의문을 제기합니다. 미국 FDA가 자국 기업인 BMS의 옵디보 여보이 병용요법을 보호하려는 것이 아니냐의 의심이죠. 그 이유는 실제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임상 데이터가 기존 표준요법과 BMS의 옵디보 여보이 병용요법보다 뛰어나고 뚜렷한 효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항서제약은 중국 기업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산 면역항암제가 표준요법을 대체하는 걸 FDA가 꺼려한다는 정치적인 판단이 개입된 것이 아니냐는 해석도 시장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공식적으로는 그 어떤 정치적 고려도 없다고 하지만요.
다만 FDA가 CRL을 발행하는 것은 중국 제약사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 제약사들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러한 의심은 근거 없는 음모론 정도라 봅니다. 만약 FDA가 자국 기업 BMS를 보호하려는 정치적인 판단, 중국과의 정치적 갈등을 배제한 관점에서 CRL 발행에 대해 판단해 보았습니다. HLB, 항서제약, 일라이바 모두 FDA에게는 생소한 기업이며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모두 FDA는 처음 접해보는 약물인데 적응증은 항암시장에서 큰 영역을 차지하는 간암 1차 치료제입니다. 그럼 FDA 입장에서는 더욱 엄격하게 검증할 필요성이 있을 겁니다. 생소한 기업의 두 가지 약물이 항암 시장에서 큰 영역을 차지하는 간암 1차 치료제로 신청했으니까요. 항서제약에서 FDA CMC 심사관 출신 전문가를 영입했다고 하더라도 FDA도 처음 접하는 상황에서 엄격하게 검증한 부분을 만족시키기 어려웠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FDA CMC 심사관 출신 전문가가 경험치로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판단했을 수 있으나 FDA에서는 처음 접하는 상황에서 더욱 엄격한 잣대로 검증한 부분에 대한 시각 차이가 존재할 수 있으니까요. 결론적으로 FDA가 정치적인 판단이 개입되었을 가능성과 더욱 엄격한 잣대로 검증하고 이를 만족시키지 못했을 가능성 모두 존재합니다. 그럼 두 가지 케이스에서 신약 승인이 불가능할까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 FDA의 결정에 정치적인 판단이 개입되어 있을 경우입니다. FDA 정치적인 판단이 개입되어 승인해줄 생각이 없다면 비모 실사도 빠르게 진행할 필요가 없었고 CMC 재실사 방문도 빠르게 진행할 필요가 없었으며 임상 데이터 또는 CMC 사항을 문제 삼아 완전 거절, complete refusal을 결정했으면 됩니다. 그런데 CRL 보완 요구 서한을 발행하고 있죠. 여기서 굳이 정치적인 음모론을 최대치로 본다면 안정성과 효능에 문제가 없고 CMC도 크게 문제가 없어 승인 요건을 대부분 충족하였으나 자국의 BMS 약물부터 승인해주고 타국 약물의 승인 시기를 늦추고자 하는 정치적 음모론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 승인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것이 팩트죠. 두 번째, FDA가 처음 접하는 기업과 약물에 대해 더욱 엄격한 잣대로 검증했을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HLB, 항서제약이 큰 문제가 아니라고 판단한 사항에 대해 어떠한 것에서 만족하지 못하였는지 FDA와의 소통을 통해 상세 내용을 파악하고 보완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보완 불가능 가능성은 적다고 보며 보완을 언제까지 마칠 수 있느냐의 시간의 문제일 가능성이 더욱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우도 승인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것이 팩트입니다. 즉, 정치적인 개입이 있을 경우와 엄격한 잣대로 검증했을 경우 두 가지 케이스 모두를 고려하더라도 승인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것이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클릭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더욱 유익한 영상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인사이트 넘치는 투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대니 안되니 돈댄디 투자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